여사가 접견실 의자에 앉자마자 선생님, 제가 죽어버려야 남편에게 살 길이 열리지 않을까라고 말해 깜짝 놀랐다며 요즘 김 여사가 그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것 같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우울증 등으로 식사를 잘 못하는 상황이라고 알려진 김 씨의 상태에 대해선 김 여사가 너무나 수척해 앙상한 뼈대밖에 남지 않았다고 묘사하기도 했습니다. 신 변호사는 이어 김 여사가 한동훈이 어쩌면 그럴 수 있냐며 한동훈이 배신하지 않았더라면 그의 앞길에는 무한한 영광이 기다리고 있었을 것이 아니냐고 한탄했다면서 김 씨가 한 전 대표를 원망하고 있다고도 전했습니다. 그는 김 여사 말에 나는 한동훈은 불쌍한 인간이다. 평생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대권 낭인이 돼 별 소득 없이 쓸쓸히 살아갈 것이다라는 말과 함께 많이 어렵겠지만 그를 용서하도록 노력해 볼 것을 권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을 만나면 이 말씀을 꼭 전해주세요.
전해주세요.
뭐예요?
꼭 끝까지 버텨달라고 부탁을 드려요.
진짜? 끝까지 버텨달라고요?
네.
네.
제가 죽어야 남편이 살 길이 열리지 않을까요? <laughs> 막 이러고 한동훈에 대한 저주.
아, 그거 진짜 압권이더라.
한동훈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한동훈이 배신하지 않았으면은 그 사람 앞날에 무한한 영광이 있었을 건데 말이야.
무한한 영광이 있었어. 아, 진짜 그런 얘기를 했대요.
예, 지, 했대요.
음.
뭐,
신평 변호사한테.
음.
예, 어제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참 한심하네 아직도 이제 끼리끼리 논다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와.
<laughs> 버텨달라고 전달해 주세요.
아, 남편은 끝까지 버텨주기를 바란다. 전화해주세요. 그
네.
네, 요거는 저는 보면서 딱 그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에, 예.
남편이 끝까지 버텨줘야 됩니다.
뭘?
제가 죽어야 남편이 아, 아, 살 길이 열리지 않을까요? 요거를
어.
예.
남편이 버텨줘야 됩니다. 남편이 죽어야 <laughs> 제가 살 길이 열리지 않을까요?
<laughs> 안 그러면 안 돼.
딱 저는 그렇게 들리더라고요.
아.
이 음성
아.
아.
지원이 그렇게 되는 거야.
아.
갑자기 뜬금없잖아요. 남편이 버티는 것과 제가 죽어야지 남편이 산다?
아.
이거는 안 맞아요.
아, 그럴 수 있네요.
어, 네, 남편이 버티고 지가 다 뒤집어 써야지 내가 살 길이 열릴 거다.
아, 본심은 그거 아니겠느냐.
본심은 그건데 이거를 지금 우아하게 또 불쌍한 척하면서 남편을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예. 꾸, 꾸미느라고.
면회를 갔어야지 그러면.
그렇지, 그렇지.
<laughs> 깜빵에 있을 때 면회를 한 번도 안 가더니.
예.
아.
근데 이런 걸 보면은 단어에서 우리가 아직도 김건희 씨는 반성이라든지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뭐, 뭐 그런 생각이 전혀 없는 거예요.
예. 음.
배신이라는 단어를 쓰는 배신.
음, 한동훈의
아.
한동훈이 배신만 했으면.
배신.
그러니까 이 말이 뭐겠어요? 한동훈계 의원들이 국회에서 대통령 탄핵소추 찬성하지 않았으면 우리는 아직도 대통령이고,
예.
음.
어?
그리고 한동훈에겐 무한한 영광이 있을 것이고.
야, 그치. 후계자가 될 수 있었을 것이고, 이런
어.
아.
생각하는 거잖아요.
예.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음.
아, 이렇게 되면 국힘의 전당대회 뭐 좀 이따 전화드리긴 하겠습니다만 전당대회에서도 이런 말이 전해지면 한동훈 그러니까 좀 더 개혁적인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은 뭐 그러니까 찬탄파들은 더 힘들어질 수도 있겠네요.
야, 김건희의 메시지다 이게.
그럴 수도 있을. <laughs>
음.
한동훈은 배신 잘한다.
그럴 수도 있.
음.
확실하게.
내가 다시 남편과 살 수 있을까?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을까라는 일종의 심경 고백을 했다는 내용이 김 씨의 변호인 측을 통해서 언론에 알려졌습니다. 글쎄요, 네 분께 짧게 그냥 어, 평가, 평론을 좀 여쭙겠습니다. 뭐 전략적인 판단일까요?
글쎄요, 전략적이라면 대단히 뭐 빵점짜리 전략이죠.
예.
저는 그냥 영화 제목이 계속 쏟아지고 있는 것 아닌가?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거 영화 제목 같아요. 그리고 윤석열 전 대통령의 헌재에서 뭐 호수 위의 달 그림자 이런 것도 영화 제목이죠. 그리고 벌거벗은 임금님, 의자왕 윤석열 이런 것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다 보니까 오히려 스스로들이 조롱받는 그런 전략을 뭐 사용하는 것이 좀 전 의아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있을 때 잘하지라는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죠. 그 대선 후보 시절에 본인이 국민 앞에서 남편이 대통령이 되더라도 아내의 역할에만 충실하겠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 말을 철저하게 배신하는 삶을 살아온 것이 김건희 씨 본인입니다. 그리고 어, 남편인 윤석열 전 대통령이 재구속된 뒤에 면회는 갔습니까? 면회 갔다는 보도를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영치금은 넣어줬습니까? 넣어줬으면 아마 변호인이 그 계좌 공개 안 했을 겁니다. 그런 것만 보더라도 이런 말은 전혀 진정성이 없고 아마 국민들께 아무런 울림이 없을 겁니다.
예.
아, 근데 김건희는요.
끝이 없다. 아.
결국 또 이제 오갈 데 없어지고 있잖아. 지금 뭐 막 숨이 텅텅 막힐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결국 김건희는 본인의 정체성을 또 환자로
정의는
환자로 가는 것 같습니다.
원래 오늘 조사에 응해야 되거든요.
음.
근데 불출석하기로 했고요. 어, 이유는 건강 악화로 조사받기가 어렵다 이런 사유서를 직접 써서
네.
음.
서울 남부구치소를 통해서 특검팀에 제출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아마 지금 제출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정, 정신건강도 좋지 않대요.
그리고 예, 뭐 밥도 못 먹는다는 뭐 얘기가 나오고 있고 한데 그러면서 그 신평 알지? 신평 변호사.
신평 알죠?
신평을 통해서 또 이 동정심 유발 여론전에 나선 것 같아요.
윤석열을 살리기 위해서 죽음까지 각오하고 있다. 뭐 이런 심경을.
네. 뭐 몇 대목만 한번 요거 한번 좀 예, 살려서 한번 가볼까요?
네. 자, <laughs>
선생님, 제가 죽어버려야 남편에게 살 길이 열리지 않을까요?
이거는 근데 말이 안 돼. 아니 면회 한 번도 안 갔잖아. 아니 김건희 면회 한 번도 안 갔잖아.
그래, 맞아.
왜 지금 와서 그래?
구속이 두 번이나 됐는데 안 갔잖아.
아, 면회 한 번도 안 갔잖아. 이건 아니잖아, 솔직히.
예.
자,
그리고 뭐 밥도 제대로 못 먹고 뭐 앙상한 뼈대 뭐 이랬는데 그 와중에도 한동훈에 <laughs> 대한 얘기는
에이, 네. 어, 요 대목 한번 또 가볼까요?
선생님, 한동훈이 어쩌면 그럴 수가 있나요?
한동훈이 배신하지 않았다면은 지 앞길에 무한한 영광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이러면서.
근데 저는 이거를 약간 장난스럽게 보지 않고 굉장히 저는 좀 무겁게
맞아.
아.
받아들였어요. 왜 그러냐면 김건희가 지금 뭐 아파서 괴롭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어, 어떤 어떤 포인트?
지금 조사도 못 받을 지경이라고 했잖아.
그렇죠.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와중에도 한동훈 이야기를 했어요.
음.
지금 분노가 어마어마하단 말이에요.
그렇죠.
나는 그래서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왜냐? 지난 내란 때 체포자 명단에 생뚱맞게 당시 여당 정치인 중에 한동훈이가 딱 들어가 있거든요.
한동훈.
아.
음.
김건희가 내란의 핵심이다. 이 와중에도 한동훈을 얘기하잖아.
그 이건 좀 생뚱맞아요, 진짜.
그래.
생뚱맞았잖아, 한동훈 그때.
진짜 생뚱맞았어.
근데 지금도 이 와중에도 한동훈을 미워해. 이 와중에도 내란에 깊숙이 들어가 있는 김건희.
그러네. 야, 그리고 자기가 배신 안 했으면은 앞길에 무한한 영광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사람처럼 얘기를 하네.
근데 사실 뭐 만들어 줬었죠. 뭐 그 전까지는.
네.
음.
참.
아니 윤석열 정부의 황태자가 한동훈 맞고요. 법무부 장관부터 비대위원장 자리까지 다 얻어낸 사람 아닙니까? 이제 와서 또 본인이 뭐 합리적인 것처럼 하는 것도 웃긴 거고요.
네.
결국에는 저는 이게 신평 교수를 통해서 지금 바깥에 알려지게 된 건데 우리 최욱 엠씨님 말씀도 일리가 있고 저는 하나 더 보태자면 지금 국민의힘 전당대회 오늘 투표 중이거든요.
네.
이 투표 중인 과정에도 여전히 한동훈 쪽에 대한 어떤 정치적인 메시지, 그러니까 배신자론을 또 한 번 이
네. 음.
아.
불붙이기 위한 하나의 목적, 목적도 있는 거 아니냐. 왜냐하면 음. 신평 교수는 교수지만 폴리페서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목적까지도 좀 같이 겹쳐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음. 그러니까 전당대회에다가 보내는 사인이라는 생각 예, 들었어요.
사인도 있고요. 예. 음. 그러니까
어.
아.
더 이렇게 줄이려는, 예, 세력을 위축시키려는.
하여튼 김문수 뽑아야 된다.
아, 김문수예요?
이런.
장동혁 아니고?
뭐 그거야 뭐 자기들끼리 알아서 할 일이지만 <laughs> 현재로서는.
<laughs>
별반 차이는 없어요.
<laughs>
아. 자, 그리고요. 아, 이 김건희는 뭐 내란도 나는 김건희 작품이라고 보고 모든 게 나는 김건희라고 봅니다.
네.
솔직히 지금 윤석열이 뭐 잘 되면 무기징역, 잘 안 되면 사형, 우리가 이런 인식은 다 갖고 있잖아요.
네.
근데 저는 그래서 김건희는 윤석열보다 플러스 일 처벌 더 높은 걸 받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지금 나오는 거 보면요, 김건희가 국정에 훨씬 더 많이 깊이 열심히 개입했던 것 같습니다.
국정에.
예, 자, 김건희는 일단 극우 유튜버들 음. 직접 관리했습니다. 윤석열이 검찰총장 시절부터 그때부터 극우 유튜버한테 직접 본인이 연락을 해서
아.
음.
전화번호를 따가지고 소통을 하고 여론을 관리했어요.
총장 때부터.
총장 때부터 여론을 관리했죠.
와.
하여튼 일을 윤석열보다 훨씬 열심히 한 거는 맞아.
그건
예,
맞아요.
맞죠.
와.
언제부터 예, 계속
예.
근데 이게 극우 유튜버의 전화번호를 모르잖아요.
예, 예.
음.
그러니까 페이스북 메시지로 메시지를 먼저 보냅니다.
보냈다는 거죠.
어.
그리고 자기 연락처를 남겨요.
어.
오.
그러니까 그 유튜버가 연락을 하겠죠.
음.
그래가지고 이제 둘의 관계가 시작이 됐는데 처음에 이 극우 유튜버가 한 얘기가 굉장히 골 때립니다. 김건희가 맨 처음 질문이 문재인 대통령이 당시 검찰총장이었을 때니까 윤석열이 우리한테 왜 이러냐.
네. 어, 조국 칠 때 얘기하는 겁니다.
예,
아.
조국 칠 때.
조국이 뭐길래 이렇게까지 나오냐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애초 수사 자체가 문 대통령의 묵인하에 진행됐다.
음.
이건 극우 유튜버의 일방적인 주장이긴 합니다만 그 얘기를 김건희가 제일 먼저 했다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아니 다 서로 서로 얘기 묵인하에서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왜 우리한테 이러는 거냐라고 얘기를 하니까 극우 유튜버가 거기에 대한 자기의 해석을 얘기를 해줘요.
어.
김건희한테.
어.
제가 보니까요 여사님, 이게 서초동 앞에서 그때 조국 전 장관 지지 집회가 엄청나지 않습니까?
예. 그랬습니다. 네.
그 집회를 보고 문재인 대통령이 마음이 좀 바뀐 것 같습니다. 요렇게 얘기를 해줬나 봐.
아, 그렇게 이제 분석을 했어.
그러니까 김건희가 어이 그 해석 좋네 <laughs> 이러면서 둘 관계가 대통령 당선 이후로까지 이어지게 됐다는 겁니다.
어. 아, 통찰력 있다.
네. 그러니까 이 한 사람한테만 했겠냐고. 아니잖아.
아니죠. 예.
극우 유튜버들한테 다 한 거예요.
아니죠.
그 이 예가 있어요. 뭐냐면 김건희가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야. 이제 당선되고 나서 대통령일 때 이준석 나쁜 놈이다. 얘 실드 치지 말고 공격해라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야. 어,
유튜버한테?
음.
유튜버한테. 그러자 대한민국 극우 유튜버들이 다 이준석을 씹어. 그리고 엑스포 유치 때 이 극우 유튜버가 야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아 맞아. 그랬었어요. 예. 아, 오히려?
음.
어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무리하냐 그랬더니 김건희가 밖에서 보면 그럴 수 있는데 내가 지금 용산에 있지 않냐. 지금 정보가 넘쳐난다 이 바보야. 이거 된다니까.
어.
그러자 극우 유튜버들이 야 엑스포 된다. 그러니까 여론을 완전히 김건희가 다 좌지우지했던 거야.
아, 갖고 놀았네.
그리고 친오빠인 김진우하고도 이 극우 유튜버가 연락을 하고 서로 현안 논의하고 그런 사이였어요.
어, 김진우. 오빠도.
아,
그러니까 이게 약간 전 가족이 다 뛰어든 그런 상황이고 패밀리예요,
패밀리 비즈니스로 한 거죠.
네, 패밀리 비즈니스라고 그때 얘기하지 않았어요, 윤석열이가
진짜.
아니 그, 그 얘기도 했고 그리고 지금 김건희의 오빠를 통해서 유튜브들 관리한다는 얘기가
후보 때? 예.
그렇죠.
심심치 않게 초반에도 돌았었던 얘기입니다. 이제 확인이 돼가고 있는 건데 오빠 수준이 아니라 김건희가 다이렉트로 지금 메시지를 <laughs> 보내가지고 번호를 딴 거 아니에요.
어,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가장 좀 아,
정말
와.
윤석열 아. 상태가 이때부터 좀 안 좋았구나라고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아까 극우 유튜버 있지 않습니까? 김건희랑 연락하면서 지낸 연락을 하고 지내가지고 윤석열하고도 연락을 해가지고 윤석열이 국힘에 입당하는 그 즈음에 윤석열이 국힘 당사로 이 유튜버를 부른대요.
네네네. 네. 음. 음.
불러가지고 음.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다 라고 했는데 구십구 분을 윤석열 혼자 떠들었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한 얘기가 이번 대선은 자신과 시진핑의 대선이라고 <laughs> 생각을
네. <laughs> 뭐 좀 약간 정신 난 뭐, 난 뭔지 모르겠더라고.
이거 이거 이때부터 좀 상태가 좀 안 좋아 안 좋았던 게 아닌가.
어.
그러니까 김건희 입장에선 윤석열은 그냥 내가 만들어낸 지점토인
맞아요.
맞아요.
존재고
음.
예.
당연하죠.
내가 다 한 거네, 진짜.
맞아요. 근데 실제로 또 다 됐잖아.
그렇죠.
그러니까요.
어.
그러니까 김건희가 어떻게 보면 지분 계약을 좀 너그럽게 해준 거예요. 원래는 김건희가 구 대 일 먹어야 되는데 <laughs> 오 대 오로 나름대로 한 오 대 오 쳐준 겁니다.
오 대 오면은 너그럽지. 어. 어.
그리고
근데 오 대 오로 그냥 말은 오 대 오로 쳐놓고 그냥 구 대 일로
그렇지.
다 한 거죠.
했잖아, 솔직히.
예.
그리고 김건희 동업자들은 다 감옥 가니까요. <laughs> 다 감옥 갔고.
예.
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아시죠?